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 이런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발바닥이 너무 뜨거워서 괴롭습니다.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발바닥이 뜨거운 경우 그 원인을 알아보고요, 해결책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발바닥이 뜨거운 이유 첫 번째, 족저근막염입니다. 과사용, 즉 반복적인 외상에 의해서 발바닥 근막에 미세 파열이 나타나고요, 결국 염증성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 과정에서 발바닥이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운동량이 너무 많을 때, 하루 종일 서 있는 일이 반복될 때도 발바닥이 뜨거워집니다. 체중 부하가 발바닥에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이죠. 간혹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인한 발바닥 염증 때문에 발바닥이 뜨거워진 경우도 있습니다. 발바닥이 뜨거운 이유 두 번째, 전립선이나 방광에 문제가 있을 때입니다. 소변을 볼 때 불편함이 있는 분, 소변을 자주 보는 분, 야간에 소변을 자주 보는 분, 전립선이 안 좋은 분, 요실금이 있는 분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주로 40에서 50대 이상 연령층에서 잘 발생합니다. 이런 분들은 방광, 비뇨, 생식기 쪽 증상을 치료해야지만 발바닥 뜨거운 증상이 좋아집니다. 발바닥 뜨거운 이유 세 번째, 하지 정맥류가 있거나 혈액순환 장애가 있는 분들입니다. 발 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어서 피가 잘 돌지 않다 보니까 발바닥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간혹 척추가 안 좋은 분들 중에서도 발바닥이 뜨거워진 경우가 있습니다. 발바닥이 뜨거운 이유 네 번째, 몸의 체력이 극도로 소모되었을 때입니다. 갱년기 증후군이 나타났을 때, 체력 소모가 극심했을 때, 골다공증이 진행될 때, 또는 성생활이 너무 과도했을 때, 또는 선천적으로 체력이 약한 분들이 무리했을 때 발바닥이 뜨거워집니다. 간혹 당뇨가 있는 분들이나 당뇨 전조증에서도 발바닥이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발바닥이 뜨거운 이유 다섯 번째, 평발인 분들의 경우입니다. 발에 아치가 없어져서 평발로 진행되면서 발바닥이 뜨거워지기가 쉽습니다. 발의 아치는요, 발바닥이 받는 충격을 감소시키고 온몸의 무게를 지탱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부분이 무너지면 그만큼 발에 받는 피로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되면서 발바닥이 뜨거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간혹 너무 작은 신발을 오래 신고 다니는 경우에도 발바닥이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럼 발바닥이 뜨거울 때 해결할 수 있는 자가치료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발바닥이 너무 뜨겁고 염증이 심한 상황에서는 일단 차가운 물건을 이용해서 발바닥을 식혀줍니다. 차가운 벽에다가 발바닥을 이렇게 대고 계신다는 분들 계셨는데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물병이나 생수병을 얼려둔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지그시 밟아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임시적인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발바닥을 눌러주는 스트레칭을 합니다. 수건으로 발가락을 걸고요, 발등 쪽으로 지그시 당겨줍니다. 이 발바닥 스트레칭을 해주신 다음 바로 이어서 종아리 스트레칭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벽에 양손을 짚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뻗어주면서 종아리와 아킬레스건을 동시에 늘려주는 동작입니다. 특히 하지 정맥류가 있는 분들, 종아리와 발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께서 이 종아리 스트레칭을 하시게 되면 발바닥에 열을 내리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바닥이 뜨거운데 동시에 척추가 안 좋은 분들은 반드시 척추 증상을 먼저 치료해 주셔야만 발바닥 열감이 잡힙니다.
세 번째, 평발이신 분들은요, 족부교정 깔창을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발바닥 열을 내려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발바닥이 뜨거울 때 섭취하면 도움되는 약재인데요. 바로 생지황입니다. 생지황즙을 내어서 20ml씩 매일 마시면 발바닥 열감이 줄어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발바닥 뜨거운 증상이 있는 분들 중에서 갱년기 증상이 심하거나 비뇨생식기 쪽에 약하시거나 체력 소모가 극심하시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이 발바닥이 뜨거울 때 이 생지황이 특히 좋습니다. 이런 분들은 생지황즙을 20ml씩 매일 마셔주시면 발바닥 뜨거운 증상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발바닥에 체중 부하가 걸리는 동작은 피하고 고정식 자전거나 수영과 같은 발바닥에 무리를 주지 않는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등산이나 골프, 달리기, 오래 서 있는 동작은 발바닥을 뜨겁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발바닥 뜨거운 증상은 심신이 극도로 소모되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피로를 잘 회복하고 잠을 푹 자면서 푹 쉬어주고 체력을 충전하시다 보면 발바닥 뜨거운 증상이 점차 줄어들 수 있습니다. 발바닥 뜨거운 증상으로 힘든 분들께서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대로 한번 잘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